아, 근데 두 번째 세트 다시 좀 되짚어 보자면 너무 아쉬울 것 같긴 합니다. 사실 BenZer Ridel 선수는 워낙 일본전에 강했었던 선수, 1대1 그 일본전 전승이거든요.
아, 그쵸.
4전 전승.
그렇죠.
네.
네.
패배가 너무 아쉬울 것 같고 뭐 멘탈 잡아야죠. 멘탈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파브가 좀 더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지금 <laughs> 아까 저보다 울어가지고.
아이, 그러니까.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이 상황이 SANDBOX 입장에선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아, 그쵸.
예, 예, 기분 좋은.
여기서 힘 다 빼주는 게 훨씬 더 좋긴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자이언트를 왼쪽으로 뽑아내고요. 프린스 수비.
네. 옛날 역시나 클래식 덱입니다. 캐치매시는요.
캔츠메시가 이 자이언트 3스펠 덱을 굉장히 잘 쓰거든요.
네.
좋아하기도 하고. 자, 일단 캐를로스 선수는 인드가 들어간, 글쎄요, 라바는 아닌 것 같고 잘 모르겠어요. 네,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뭐 지켜보면 예,
네.
네.
나오죠. 사냥꾼으로 왼쪽.
뭐.
예, 처리를 해냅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렇게만 보면은 스펠이 하나가 추가적으로 더 있다고 봤을 때 강제적으로 데미지를 넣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사실 캐롤로스는 키카드가 되게 애매해요.
그렇죠. 지금 캐롤로스 선수 덱이 지금 굉장히 좀 특이합니다.
네, 이렇게 할 거면 뭐 건물 덱이던가 아니면 로얄 자이언트를 쓰기에는 맷집 역할 되게 애매하고, 아, 예, 좀 애매하네요.
그렇죠.
전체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좀 궁금해졌어요.
네.
파이어볼까지.
인페르노 드래곤 한번 잘라주고
예,
네.
자이언트가 한 대 칠 수 있나요?
쳤어요.
네.
한 대까지만 맞습니다.
아, 로얄
아, 로얄 호그 덱이네요.
로얄호그
호그.
자, 이거 근데 데미지 재미 좀 볼 수 있겠는데요?
많이 보겠는데요.
네, 약간 엘릭서가 꼬이는 바람에 맞아버렸죠?
예, 1800대
엘릭서의 현재 상황상 같이 들어갈 수가 없다라는 것을 따져봤을 땐 약간 버리는 카드가 되어버렸습니다.
네, 지금 다크 프린스로 저 로얄 호그를 막아주는 것이 켄치메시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시나리오고요.
네네.
악동과 자이언트. 자, 뽑아줍니다.
저 캐롤로스 선수의 인페르노 드래곤을 켄치메시 선수가 어떻게 돌파를 할지를 좀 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오른쪽에.
다크 프린스.
예. 자, 타이밍 맞게 꺼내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로얄호그는 어쨌든 확정 데미지는 들어가요.
Fireball의 넉백을 이용을 하는 그런 상황인 건데,
네, 아, 캐롤로스 선수도 굉장히 노련한 게 감전에 저 박쥐랑 인페르노 드래곤이 다 안 맞게 계속 벌려주면서 산개해주는 그런 모습이죠.
네네.
예. 자, fireball까지 던졌고 로얄 고스트 한 대를 맞습니다.
캐롤로스가 지금 되게 그 뭐랄까요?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게 확실히 눈에 보이거든요. 보면은 사냥꾼이 일명 한번 기를 모았다가 이 산타총을 쏘게 되는데 그 타이밍에 맞춰서 fireball을 쓰는 바람에 결국에는 그 산탄을 쓰지 못하고 잡히는 그런 모습도 나왔고.
네.
그 장전 시간이죠.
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캐롤로스 예, 괜찮습니다 지금 분위기요.
자, 인페르노 드래곤 다시 꺼내주면서 이것도 오른쪽에 로얄 호그 조심해야 되거든요, 켄치메시 선수.
지금 계속 힘드네요.
파볼.
깨지고 프린스 할 거 없고.
수비 괜찮아요.
네.
그쵸.
예, 캐롤러스.
근데 엘릭서 지금 약간 갈렸죠?
예.
약간 갈렸죠? Fireball. 근데 이거 차징을 예, 어그로 끌어서 다행이긴 한데요.
약간 에휴, 큰일 날 뻔했어요.
와, 진짜 힘든 경기입니다 지금 이거.
아, 그래도 지금 데미지가
<laughs> 약간.
네.
네, 야금야금 지금 켄츠미시 선수 왼쪽 타워 데미지 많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우측에 자이언트가 한 2대 정도 때리긴 했습니다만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그쵸.
자, 그리고 King of the Hill이에요. 이거 타워 체력이 너무나 중요하기
아,
아,
때문에.
그쵸.
맞아요.
저기요? 지금
네.
네.
두 분이 <laughs>
아, 저희가 지금 게임에 너무 집중하고 있는 바람에 이런 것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캐스터님. 아, 지금 게임 보느라고.
<laughs> 네.
네, 정신이 지금 집중을 해서 보기
예.
예.
때문에 신경을 못 썼습니다.
시즌 내내 같이 했잖아요. 왜 처음 듣는 얘기처럼 얘기해요.
예.
<laughs>
<laughs> 자, 왼쪽. 자, 에프린스 붙였고.
Fireball 타이밍 매우 좋고요.
하이, 어유, 교차.
오.
양쪽 다 좋아요.
네.
지금은 박쥐를 뽑아줬었던 저 판단이 정말 이 선수가 월드 클래스라는 걸 보여주는 거거든요. 어그로 그쪽으로 바로 또 끌고 왔었던 거 좋고요.
로얄 호그.
이거 되게 위험해요. 되게 위험해요.
Fireball 빠지자마자 지금
네.
네.
들어가는 거거든요.
자, 어떻게든 데미지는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정도만 넣어놔도 지금 뽑아놓은, 막기 위해서 뽑아놓은 엘릭서 양이 너무 많아요.
오.
예.
급하니까.
네.
이러면 왼쪽으로 다시 한번 힘을 줄 수밖에 없는데요.
자, 당연합니다.
손해죠, 켄츠메시 입장에서.
그쵸.
다시 한번 fireball 교차.
저렇게 통나무 한 두세 번 더 굴린 다음에 fireball 때리면 끝나거든요.
네. 자, 어그로.
자, 자이언트 수비는 충분히 됩니다.
예, 약동으로 바꿔주면서 결국엔 어쩔 수 없이 그냥 뭐 사라져버릴 수밖에는 메가미니언이 돼버렸고요.
네, 그리고 버텨만 주더라도 그 타이브레이커 룰에 의해서
네. 아, 끝나겠는데요. 자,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그쵸,
감정
진짜?
끝나죠.
예.
끝나겠습니다.
아, 끝났어요.
예.
예. 캐럴러스.
네, 첫 번째 게임을 가져가면서 자, 워낙에 분위기가 조금 침체되어 있을 수밖에 없었던 파브에게 다시 한번 일격을 날리는 캐롤러스가 됐습니다. 자, 두 번째 게임입니다.
아, 긴장되네요.
아, 긴장되네요. <laughs> 네.
네.
그럼요. 이게 한 시즌의 농사가 지금 수확물이 결정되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지금 벼는 잘 익었는데 얼마나 잘 수확할 수 있을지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특히나 다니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도 캐스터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all kill 2번 했거든요.
네.
그리고 상대의 마지막 선수인 벤저 리델도 all kill 2번 했거든요. 둘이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사실 그래서 이 두 파브하고 카오스 티어리는 그게 핵심이었어요. 예, 벤저리델 단위가 만나느냐 아니냐.
아, 그럼요.
근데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깨는데 목적을 뒀죠. 이번 아마 밸런스 패치를 통해서 약간 너프가 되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효과 자체는 아마 어디에 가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네.
아, 다니 선수는 라바죠. 라바 덱을 준비한 것 같고요. 캐롤러스 선수는 가장 흔한 패틀렘, 네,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네.
자, 서로 간에 일렉 검사 꺼내주고.
사실 상대가 라바면 골렘 쪽인 것 같은데요.
골렘일 수도 예.
그러게요.
예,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토네이도까지도 들고 있을 가능성이 좀 있고요.
암흑마녀가 나온 거 보니까.
네네네. 어쨌든 드리던 말씀은 캐롤로스 선수가 상대방이 빅 덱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으면 좀 공격적으로 템포를 올릴 필요가 분명히 있기는 합니다.
자, 지금 캐롤로스 선수 입장에서 지금 다니 선수가 골렘이면 완전 thank you인 상황이거든요. 페카가 있기 때문에
아, 페카가 있기는 합니다만.
그렇죠.
거의 공짜로 이제 골렘을 잡고 플레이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잘 봐야 돼요.
근데 그 얼마 전 경기였었죠? 그 상대방과 페카와 골렘의 어떤 그 상성 차이를 뛰어넘었었던 경기들도 사실 있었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 경기는 예, 좀 더 지켜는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그쵸. 이거 다니 선수 반대 골렘으로 뛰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 남습니다.
나왔어요. 이렇게 맞서 만라인을 쓰면 골렘 입장에서는 사실 행복하지 않아요.
그쵸.
이게 정석이거든요.
그렇죠.
배틀램은 반대쪽. 자, 그래도 어그로 한번 끌어줬고요.
네.
근데 이게 사실은 페카가 좀 일찌감치 녹아버리게 되면 어그로가 바뀐다던가 그럼 괜찮기는 한데, 오, 이거 느려진다, 느려진다. 쟤 느려져요. 자, 페카가 느려졌어요.
네.
이러면 데미지 좀 들어가죠.
자, 골렘 엉덩이만 바라봤어요.
예. 어? 이러면 얘기가 달라요.
그래도 거의 이 정도면 그래도 많은 피해는 아니지만,
네. 자, 이거 다시 한번
오른쪽 배틀램.
네.
건물어그로 예, 끌어줘야 되고요.
네.
페카 다시 나오죠.
해골 무덤 처리가 됐고, 이번에는 골렘의 데미지를 입지 않아야 되는 캐롤러스.
맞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하게 저런 식으로 좀 들어가는 골렘의 우직함이 있으면 fireball? 결국에는 누적, 아이고.
들어가자, 조금이라도.
조금씩 지금, 그래도 다니 선수가 정말 잘해주고 있는 것이 골렘을 밀어 넣으면서 스펠로 계속 상대방의 유닛을 갉아먹고 있죠.
네. 건물 지어야 돼요. 건물 지어야 돼요.
네, 이런 식으로 어그로를 끌면 양쪽에서 같이 모이고 그리고 다시 타워 가는 데까지 시간이 충분히 끌립니다.
네. 이거 오른쪽에는 2300, 1200. 예, 오른쪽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요.
네. 이거 실수인데요. 이거 지금 다니 선수 골렘을 약간 너무 전진 배치한 게 아닌가
네, 예.
네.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센터 쪽에서 떡하니 꺼냈습니다. 자, 페카 기다리고 있었죠?
하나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fireball 하나 어떤 걸 생각하고 있는 것 같으냐면 베이비 골렘만이라도 나는 집어넣겠다. 자, 근데 이거 대시 데미지는 좀 아프긴 하고요.
예. 일단 붙었어요, 베이비 골렘.
근데 이것도 저는 솔직히 나쁘다는 생각이 들진 않거든요. 이 정도만 돼도.
야금야금.
네.
그리고 어쨌든 계속 강조해드립니다만 King of the Hill 타워 데미지 조금이라도 깎아놓는 게 유리해요.
맞아요. 예. 근데 1분 50초 정도 되면은 제가 봤을 때는 무승부가 나오기는 아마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에?
예. 이건 앞골렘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생각하는 것도 방법으로 보이긴 합니다. 오른쪽?
네, 해골 무덤이 빠졌기 때문에 지금 배틀렘 찔러 넣어주는 거거든요.
예, 수비로. 예.
그렇죠. 자, 그런데 악마녀와 함께 네, 돌진 데미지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수비가 너무 좋아요. 지금 다니 선수 수비가 아, 정말 깔끔합니다.
네.
이렇게 시간만 버텨주면은 그 tiebreaker 룰에 의해서 다니 선수가 이길 수 있거든요.
네. 이러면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 동점은 안 나올 것 같다라는 것도 또 얘기가 또 달라질 수 있어요, 충분히.
네.
도둑.
계속 템포 올리죠.
자, 해골무덤 빠졌으니까 배틀램 각 봐야죠.
네.
그렇죠. 가장 껄끄러운 게 사실 예, 배틀램 입장에서는 뭔가 어그로가 예, 끌린다는 건데, 자, 배틀램
근데 아니 되게 마음이 잠깐만요.
오른쪽
이거
이거.
돌진!
아, 지금 통나무를 아, 왼쪽에 쓸 게 아니고 오른쪽 배틀램 쪽에다 썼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네.
네.
자, 그래도 아직 타워 체력 유리합니다.
네. 거기다가 왼쪽에 데미지를 살짝 주는 바람에 1100까지 떨어졌거든요. 아직
아, 방금 그 미니언 무서워가지고
그렇다!
큰일 났어요.
여기 또 변수 생기네요.
와,
큰일 났어요.
변수 생겨요.
이러면 왼쪽이 아니라 이제 오른쪽도 서로 간에 굉장히 껄끄러지는 상황이 됐고요. 이거 막으면 아무거나, 예, 아무거나 가운데 건물, 가운데 건물, 가운데 건물, 예.
자, 배틀램 왼쪽.
그쵸. 시간만 버텨주면 되기 때문에 지금 캐롤러스 선수도 쉽사리 지금 페카를 꺼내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네.
거기다가 지금 일렉법사는 이제 두 갈래로 갈라지게 되는 마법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게 제대로 먹히는 바람에 지금 오른쪽 거의 사실상 날아갔거든요. 이거.
fireball이 216이니까 1 남았어요. 1 남는 거예요.
아, fireball 쓰고 그 다음에 통나무 굴리면 이거 마무리가 됩니다.
이거는 그냥 건드리면 에 끝나요. 끝나요. 오른쪽. 다니가 확실히 예, 하부에서는 본인의 역할을 해줍니다. 뭔가 이번에 증명해내야 됩니다.
근데 원맨 팀은 좋지 않아요. 예, 원맨 팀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분명한 한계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나머지 선수들의 supporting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러니까 포노스가 강력한 이유는 다 잘하기 때문이거든요.
그쵸.
그렇죠.
네.
벤저리델이 뭐 슈퍼맨이 아니니까 예, 흔들릴 수도 있는 거고 건강이 뭐 안 좋을 수도 있는 거고 당연히 1대1에서 백업할 수 있는 선수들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아, 그럼요. 네. 네. 그리고 다니가 all killer, 그것도 두 번이나 했었던 all killer 출신이기 때문에 완만한 상대 아니거든요.
네.
그럼요.
레이박스는요.
아, 지금 눈치를 보고 있는 상황이죠.
시간 계속 흘려보냅니다.
네.
뭐 많은 분들께서 이 정도 되면 아 슬슬 빅 덱이겠거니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처음에 손에 들고 있는 패 4개가 카드가 되게 애매하면 빅 덱처럼 그냥 사용을 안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요.
예. 그렇죠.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조금 더 봐야죠.
그쵸.
자, 레이바거스 지금까지 승리 맛을 못 봤습니다. 이게 시즌 <laughs> 마무리 짓기 전에 그래도 승리의 맛은 보고 시즌을 끝내야 돼요.
<laughs> 아, 그렇죠.
이 레이바거스 입장에서 굉장히 중요한 경기예요.
그쵸. 막 네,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고 지금 레이바거스 선수 같이 이렇게 경험이 많이 없고 데이터가 없는 선수들이 또 오히려 이런 큰 중요한 결정적인 자리에서 활약을 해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 맞아요.
그럼요.
제가 봤을 때 그게 딱 어울렸었던 선수가 오즈 뭐 이런
아, 그쵸.
예.
선수거든요.
자, 오즈 선수도 오늘 멤버에는 있었습니다만 나오지 않았었고,
네, 2대2에 한번 나왔었죠.
예.
네.
1대1에는 참가를 안 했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킹 오브 더 힐에 한 번쯤은 오즈가 뭔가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거 기대했었는데
앞에
그쵸.
아쉽게도 안 나왔습니다.
아, 골렘.
역시 빅덱. 네.
자, 역시나 빅덱을 꺼내들었고
아, 골렘 대 골렘이죠.
역시 빅덱.
예, 역시 1분 때 딱 맞춰서 서로 간에 골렘을 꺼내듭니다.
걸걸. 네.
진정한 힘싸움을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게다가 또 이제 엇갈리지 않고 같은 맞라인으로 가면은 네, 진짜
붙어보자예요 이거.
예.
한번 붙어보자거든요.
자, 특히 옆쪽에 나무꾼도 같이 있고 베이비 드래곤 토네이도.
아, 모아놓고 스플래시 데미지.
아, 이거 근데 그쵸?
자, 골렘이 붙었어요. 아래쪽은
근데 이게 뒷심만 따져놓고 봤을 때는 지금이야 1600까지 떨어지긴 했는데 이 베인, 예, 결국 내서 막네요.
예.
와, 앞골렘 지금 이 판단은 굉장히 좋죠.
2타죠, 2타째. 그리고 거기다가 밀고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 네.
여기저기 돌덩이.
꽤 셀 수 있어요 이거. 와, 토네이도.
아.
토네이도. 하지만
근데
네, 암흑마녀가.
그래도
예.
일렉트로 법사랑 지금 박쥐가
Fireball. 이거
골렘 붙어.
이거 뚫었는데요?
무적.
뚫었어요.
너무 좋은데요?
자, 게다가 암흑마녀까지.
암흑마녀까지 같이. 예.
이거 잘하면 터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다음 거가 이게 박쥐가 안 잡혔기 때문에.
야, 박스
그래서
이야,
데미지까지.
네, 이 다음에 fireball 대기되어 있고요.
알차게 집어넣는데요, 다니.
네. 어그로.
지금 체력 너무 많이 빠졌어요.
네,
498까지 되면서 이거는 다니 선수가 상황 봐서 앞골렘 넣으면서 스플래시로 fireball로 이제 타워까지 마무리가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같은 골렘인데 추가된 카드들이 약간씩 다르잖아요. 자, 근데 그걸로 야, 이렇게 차이를 벌입니다.
그쵸, fireball로 해골무덤 제거하면은 이거 토네이도 한번 쓰면서 레이바거스 선수가 버틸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패 돌리면서 fireball 통나무로 한 번 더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Fireball. 그렇죠. 297. 아, 이게 아슬아슬한 타워 체력이에요.
네, 저 fireball 통나무 데미지가 295이기 때문에 그 일하는 체력이 남긴 하지만 여기서 데미지 입으면
붙으면
붙으면 끝이에요.
끝나요.
끝나네요. 통나무까지 굴려주면서 단이다.
와, 역시 다니는 역시 다르구나.
에.
네.
네, 확실히 느낌 옵니다 이거는.
자, 이거 앞서서 레이바거스 선수는 결국 안타깝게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채로 마무리가 됐고, 벤저리델의 이제 카오스티어리에서 마지막 카드로 나왔습니다.
거기다가 두 번째 세트의 그 아픈 가슴 아픔은 이루 말할 수
아,
아, 그쵸.
없거든요 지금.
그럼요. 특히나 첫 번째 게임 무승부. 이게 벤저리델 입장에서는 진짜 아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쵸.
라바.
예, 무덤, 예, 확실히 무덤이었어요 이거는.
무덤.
이렇게 되면 지상군 유닛으로 대포카트도 충분히 벤저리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고요. 근데 문제는 이제 저걸 어떻게 막느냐거든요.
그쵸. 이게 지금 이 라바 이후에 들어가는, 그쵸, 이 벌룬.
네, 이걸 어떻게 막느냐인데.
아, 이건 토네이도로 한 대 맞으면서 킹타워를 끌어당기는 전략을 쓸 것 같은데요.
네.
자, 해골 무덤은 바로 처리.
킹타워로
오, 네,
당겨야 돼요. 당겨야 돼요.
토네이도.
토네이도.
근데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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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바람 조금만 덜 불었어도 안 날아갔어요.
<laughs> 강풍이라.
역으로, 네, 역으로 끌어주고. 이거는 손해기는 한데,
Fireball.
아, 이거 아프거든요. 지금
아,
야,
메가미니언까지.
큰일 났네요.
거기에 라바 펍 하나도 깨알같이 데미지.
오늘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카오스 티어리가 원맨 팀으로서 벤저리들에게 너무 많은 어깨의 부담감이 있다라는 게 이번 경기를 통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이제 드러나는 중이거든요.
네네. 이게 물론 벤저리델 덕분에 와일드카드전까지 온 카오스티어리지만, 그렇죠.
오기는 했는데, 네네네, 맞아요. 정확합니다.
오성균 해설이 짚어주신 것처럼 분명히 한계는 있다. 아, 그리고 눈물 파티를 했었던 파브가 야, 이렇게 또 분위기를 바꿉니다.
이렇게 되면 웃음 파티 되죠?
아, 그쵸.
직전입니다.
아, 너무 빨리 울었다.
예.
예, 눈물 샴페인을 너무 일찍 터뜨렸다.
<laughs>
이럴 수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됐죠.
Fireball.
네. 이번 수비는 그래도 비교적 깔끔하게 되는 것 같지만 이거 스펠로 데미지 들어가는 것도 아프거든요.
근데 말씀해주신 대로 비교적 깔끔한 거지 깔끔하진 않아요.
자, 벌룬.
네.
네, 네, 어우!
결국에는 스크래치만 가도
대포카트, 대포카트!
이건 손해거든요. 결국에는 저렇게 되면 해골 무덤 엘릭서 그냥 사라진 거예요.
그렇죠.
답은 뭐다? 무덤이다.
<laughs>
무덤을 그냥 밀어 넣는 수밖에 사실 답이 없어요.
그쵸.
정해졌죠. 이거는 근데 진짜 이거 답이 딱 한 가지예요.
예. 답은 하나예요.
네.
솔직히 정해져 있습니다. 이거 무조건 무덤 집어넣어야 돼요.
네.
이거는.
아, 다니 선수도 알고 있어요, 지금.
예. 자, 너는 공중유닛 많이 해라. 공중유닛 많이 해라.
이 대포카트!
어이, 대포카트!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대포카트가, 야, 이거 지금, 자, 여기서 끝내야 돼요, 다니 선수.
큰일 났어요. 600. 네, 그러나 지금 아까 방금 토네이도를 안 쓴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이게 토네이도로 당겨주면서 스플래시 그렇죠? 스플래시 데미지를 일단
네.
자, 벌룬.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이거가 수비가 되면 또 이 다음 바라볼 수 있습니다.
470까지 무덤.
자, 묻어가요.
이거 승부수 뛰었어요, 지금.
답은 무덤이다.
자, 이거 데미지가 들어가요?
때려요. 때리기 시작했어요. 때리기 시작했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해골들이 때리기 시작했어요. 자, 400.
아, 근데 이거는 안 끝나요.
네, 끝나지는 않는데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거니? 이거 자,
대포카트, 대포카트.
라바, 라바.
밀고 들어가, 밀고 들어가요.
라바.
와, 대포카트.
이거 공격 대 공격이에요.
아, 누가?
와!
공격 대 공격.
누가? 누가?
야!
벤저리들.
야, 벤저리델이 위기에서 카오스 티어리를 또 이렇게 살려내는군요.
정말 기가 막히네요. <laughs> 와.
와, 등에 소름이.
가드를 예측하는 그 바바리안 통 한 번이 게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예.
끝까지 가네요. 역시 카오스 티어리에서 벤저리델 빼고는 논하지 말라.
아,
자, 벤저리델이냐 라드냐, 앞서서 눈물의 승리를 가져갔었던 라드. 하지만 이제는 예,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서 지금 눈물 흘릴 여유조차 없어요.
그쵸. 라드 선수 여기서 지면 또 울 것 같아요. 근데 이기면 웃을 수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느낌이 오는 건 로얄 자이언트 냄새가 물씬 풍기긴 하는데 뭐 경기를 좀 더 지켜봐야 되고요.
라드.
아, 라드 쪽이요. 말씀해
예.
그쵸.
주신 대로. 네. 아, 기대됩니다.
아, 벤저리델 선수는 배틀램을 준비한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완전 완전 오리지널 배틀램이거든요.
이거 만약 로얄 자이언트면 난리 나거든요. 예, 그쵸.
이거. 이건 일단은 예, 통나무는 놨고요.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 다음이 중요합니다.
이거 진짜 라드 선수 로얄 자이언트면은,
이 다음이 중요한데요. 이거 맞으면 아파요. 네.
엘렉법사가 나와서 처리했습니다.
와, 진짜 긴장됩니다 이거.
아, 이거 라드 선수 로얄 자이언트면 진짜 타워 기스도 못 내고 져요.
상처도 못 내고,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약간 그 머리를 만지고 막 이런 걸 봤을 때 느낌이 이거 본인이 아 이거 별로 좋지 않은데?
아, 그쵸.
네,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야, 두 손을 모아서.
아, 기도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예, 그래도 뭐라도 해봐야죠.
되게 준 해설 보면 되게
네.
아, 예.
냉정합니다. 네, 엄청 냉정한 해설이에요.
아니, 저한테 그렇게 다정하게 하면서.
아, 지금 경기가 이미 진행됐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보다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네, 지금 매우 불리하거든요.
아, 맞아요. 예.
네.
라드가.
그래요, 맞아요. 저 가르쳐 줄 때도 냉정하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그러네요. 생각하지 말고 물어보지 말고 내세요! 뭐 이러거든요, 이분이.
네, 질문하지 말고 내시라고요.
네, 네. 많이 혼났어요, 저.
네, 아 이것도 대포로 바뀌면서 결국엔 때리지 못하게 됐고요. 엘릭서에서 조금 이득을 보고 있다라는 게 판단이 됐으면 이제는 들어는 가야 되거든요. 이제는 들어가야 됩니다.
저 엘릭서 2배 타이밍에 뭔가 액션을 한번 취할 것 같은데,
맞습니다. 그러려면 지금이에요.
지금이죠?
네.
아, 일단 용광로 안전하게 먼저 하나 설치해주고.
아무리 봐도 로얄 자이언트 같기는 한데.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직까지 꺼내지 않습니다.
네. 지금 벤저리델 선수도 느낌이 쎄하니까
예.
예.
지금 페카 안 꺼내고,
어?
무덤이에요.
무덤이에요.
덤이네요.
아, 근데 미니언한테 지금 너무나도 쉽게 막혀버리는 무덤이죠, 지금.
아무것도 못했죠.
그러네요.
데미지 0, 0이에요.
와, 이렇게까지 상처를 한 번도 못 내고.
자, 그래도 무덤이 내려놔.
배틀램.
네.
네, 내려놨고요.
용광로 쪽.
그래도 무덤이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좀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아, 그쵸.
로자보다.
로얄 자이언트 쓰면 정말 힘들었을 뻔했는데.
예, 그냥 사실상 일명 노답.
네.
아, 네.
<laughs> 답이 안 보였었던 상황일 수도 있고요.
아, 로얄 자이언트가 완전 바보 될 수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예.
네, 페카가 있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못하죠.
자, 시간은 다 보냈고, 자, 지금부터입니다.
자, 이 대포카트가 나왔다는 건 이제 페카 꺼낼 타이밍이죠, 그쵸?
아, 예.
예, 이렇게 됐으면 왼쪽보다는 우측에다가 예, 무덤을 깔아주는 게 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공격로 바꾸는 건 매우 현명한 판단입니다.
아, 독마법으로 수비. 이 판단은 굉장히 좋습니다. 미니언을 굳이 꺼내지 않고 상대방이 독마법을 쓸 걸 예상을 해서 그냥 독마법으로 수비를 한 것 같아요, BenZer Ridel 선수가.
근데 예.
자, 그런데 양쪽으로 나뉘어서 병력들이 내려옵니다, 벤저리들.
건물이 너무 일찍 파괴가 되기는 예, 예, 살아났네요.
자, 배틀랩까지 터져요, 터져요.
용광로 터지는 타이밍에 지금 맞춰서 지금 들어가는 배틀램인데,
예, 예, 수비는 되고요.
예.
요 다음이거든요.
자, 추가 데미지 더 넣지 못했고요.
세게 들어가네요. 무덤 쓰겠다라는 게 이거 예, 확실히 눈에 보이는 입구 컷.
예, 페카 수비.
예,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다.
근데 이거 지금 페카가 너무 빠르게,
녹았어요.
독죠.
네, 잡혀버리는 상황이고요.
무덤.
아, 이거 누가 이길지 진짜.
아, 진짜 치열하네요.
자, 독도 공격적으로 같이 써줬는데,
근데 서로 간의 조합상으로만 놓고 따져봤을 때는 이거는 무승부도 솔직히 조금은 바라볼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 템포 올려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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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은 수비만 하게 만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tiebreaker 룰 때문에.
예.
네, 반대 한번 들어가 볼 만하죠, 그쵸?
그렇죠.
페카 빠졌으니까,
엘릭서 많이 썼거든요. 아, 근데 본인이 엘릭서가 별로 없어. 이거
무덤 쉬면서 지금 그냥
로얄 고스트.
예.
지상군으로 들어가는데 대포카트가,
대포! 자, 왼쪽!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왼쪽!
안 닿았어요. 안 닿았어요. 대포는 안 닿았어요.
근데 이거 한 타이밍 늦은 무덤.
왼쪽! 자, 무덤!
네.
독으로 갑니다.
아, 독마법 돌리면서, 아, 벤저리델 선수도 진짜,
아니 근데 이게 페카를 과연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날아가는 거 너무 아쉽거든요.
예. 그래서 왼쪽. 자, 배틀랩까지 같이 꺼내죠.
지금 용광로 없어요.
예. 직진, 돌진 데미지!
데미지 들어갑니다. 야, 이거 타워 여기서 데미지 많이 닳게 되면은 위험해요.
492 데미지 오롯이 찔러 넣었고, 추가 데미지 더 넣었죠.
이거는 무조건 무덤이에요. 예, 무조건 무덤 지금 집어넣어야만 합니다.
예.
근데 페카 생각보다 좀 일찌감치 죽을 것 같기는 한데 이대로만 흘러가면 이거는 라드가 무조건 지거든요.
그쵸. 이거는 BenZer Ridel 선수 이제 버티기 작전으로만 해도 충분히 승산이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근데 이게 지금 무덤이 지금 일면 각이 안 떠요. 예, 무덤이 지금 각이 안 뜨기 때문에 매우 안 좋습니다.
예. 자, 720까지 데미지가 너무 많이, 예, 지금 라드가 받아놓은 상황이라서.
예. 아, 이거 바바리안 쪽 던지고 무덤 써야 돼요.
지금 BenZer Ridel 선수 그냥 독마법은 무조건 무덤 막는 데만 쓰고 저거는 그냥 페카만 꺼내주면 되거든요.
자, 지금요. 예.
예.
자, 페카 꺼내주고 독마법으로 수비. 그쵸.
입구는 예, 페카로 그냥 커팅 해주고.
바로요.
이 플레이만 해줘도 타워 체력이 앞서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한 상황입니다.
예.
아, 근데 이거 위험해요. 이 타워 체력 무덤 한 번 더 들어가면 모르겠는데요.
900?
예.
예, 어그로가 가운데로 안 끌린다 하더라도 현재 체력으로 봤을 때 페카 혹시 모르니까.
예, 처리가 됐어요.
예.
그러니까 무덤이, 예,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900.
어쨌든 그래도 조금씩 데미지를 누적을 시키긴 했는데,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네.
이거 벤저리들이 잡습니다.
그쵸.
이러면 이거 자
BenZer Ridel 선수 지금 버티기 작전 들어갔죠?
자, 무덤.
아, 독마법으로 최대한 데미지를 조금이라도 더
독이냐? 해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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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추가
죽이면서.
해골이 해골이 1 낼 수 있나요?
3.
해골이 해골이
자, 타워 체력, 타워 체력, 더!
와!
아!
벤저리
야!
카오스야리.
대리 잡았습니다.
야, 진짜 원맨쇼네요.